안녕하세요. 서비스 디자인학과를 1기생으로 졸업하고 서비스 디자이너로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박현성입니다. 저는 지난 20년간 디자인 실무를 토대로 서비스 디자인 프로세스에 적합한 프로젝트를 기획 및 진행, 또 연구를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신설된 학과이자 서비스 디자인이라는 생소한 분야를 빠르게 습득하기 위해서 저희 1기 원우들과 스터디 그룹을 만들었고요. 그 스터디를 통한 프로세스 및 방법론의 연구를 진행을 해왔었는데요. 실제로 이제 스터디를 하면서 근무 중이던 회사 내부 프로젝트에 저희 원우들이 참여를 해서 좋은 결과를 도출했었던 적이 있었고요. 학과 교수님께서 진행하시는 서비스 디자인 프로젝트를 참여시켜 주셔서 현장 리서치 및 분석을 진행했던 경험들이 이제 추후에 제가 직접 기획하고 진행했던 프로젝트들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서비스 디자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서비스 blueprint에 대한 수업을 통해서 솔루션을 적용한 서비스에 대한 전반적인 효용과 전후방 지원에 대한 내용을 시각화하는 작업을 연구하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지만 매력적이었던 서비스 blueprint를 주제로 하여서 제가 회사에서 실제 진행하였던 비즈니스 모델을 접목하여 케이스 논문을 무사히 제출할 수 있었습니다. 저 역시 졸업 후에도 지금까지 끊임없이 서비스 디자인을 토대로 한 디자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왔고요. 또 좋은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 학교의 훌륭한 커리큘럼과 교수님들이 수업에 충실을 하다 보면 다양한 기회를 접할 수 있고 또 실무에 상당한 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후배님들이 같은 서비스 디자이너로서 사회에서 많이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서비스 디자인 전공 박현성입니다.